갑니다.
어딜?
대구! 꽃. 저희 이제 떠나요. 간우씨가 태블릿으로 재밌는 걸 틀어달라 해서 틀어줬어요. <laughs> Aneuk Camping. <laughs> 우와. 저기 캠퍼 특별전 써져 있다. 우린 저기로 가면 되나봐. 우와, 열심히 하고 계시는 모습들이다. 텐트들이 다 새 건데 우리 거는 깨재재해서 어떡해? 우리 여긴가 보다.
아, 아, 오늘도 어김없이 찾아온 아누기 더빙타임. 아까 보신 가득가득한 짐들 내릴 거예요. 오늘 가져온 텐트는 네이처하이크 십칠 점 이인데 팩을 박을 수가 없기 때문에 자립이 쉬운 이 친구로 가져왔어요.
얘네 살아있는 애들 같지 않니?
잘, 잘해보자. 아니?
전동 펌프로 넣고 있었는데 마음이 급한 간욱씨가 손수 펌프질로 공기를 넣고 제가 세워줍니다. 발로 뻥뻥 차기도 하고.
어, 안에서 안 말리는 건가? 말리지?
격벽이 분리되기 때문에 파티라이트 한 줄로 이너 쪽과 전실을 한 번에 커버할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죠.
전기 다섯 시부터 넣어줘. 그리고 다섯 시에 차량 다 나가야 돼.
몇 시냐?
네 시 십 분.
오늘도 아늑캠핑 트레이드마크 좌식 세팅을 할 거예요. 저 카페트는 보들보들. 왜 저래? 이제 조립을 시작할 건데 이제 이 정도 조립은 껌이죠. 이 철떼기는 뭐냐면요. 모기장 사각 프레임으로 파는 건데 텐트 옆에 포토존을 만들려고 가져왔어요. 자세히 프레임을 보면 글자가 써있는데 끼우기 쉽게 되어 있어요.
안 잡혀 있어?
저희의 일 급 비밀 배치도가 보이네요.
배치도를 보는 안.
파워 제이들이군.
그 러그는 바로 여기 있어.
쿠션이랑 난로 밑에 까는 러그를 가져다 달라 했는데 전 처음 보는 거여서
이건 커튼끈으로 묶어볼까네? 어머야, 커튼 너무 예쁘다. 달아놓을게.
레인보우 난로예요. 느낌 살리려고 가져왔어요. 오늘도 어김없이 천장에 천떼기들을 그득그득.
아, 커튼이 문제가 아니야.
주름이 생명이랍니다.
위에, 위에서 내려온 게 그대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간혹장군님의 진두지휘 아래.
발로 찍어놓을까?
다이소에서 조화만 육만 원어치 샀나?
이거는.
어휴, 풀떼기가 천장에 달아주려고 가져왔어요. 어떻게 다는지 보시죠? 파티라이트 전선에다가 빵끈으로 감아주고 있는 모습이에요. 저는 그 사이에 이너 공간 세팅. 에어침대에 바람을 넣고 옷걸이까지 조립하는 텐트 쪽은 거의 다 완성됐어요. 고생의 시작인 크리스마스 트리 꾸미기.
와, 엄청 쉬운 거구나, 이거. 응. 비싼 값 하네. 음, 지가 알아서 펼쳐지네. 바닥에 사탕 떨어져 있길래 주워 먹었는데 맛있다. 좀 바닥에 있더라고, 새거가. 그래서 땅끄리처럼 주워서 먹었어. 짠.
아까 결합해놨던 프레임을 네모네모 모양으로 조립해줍니다. 이게 캠핑용이 아니라서 결합 부분이 매우 약하거든요. 그래서 일일이 테이프로 감아줬어요. 두둥.
이제 저기에는 크리스, 크리스마스 존.
이 가방에는 크리스마스 용품들이 들어있습니다. 순조롭게 잘 진행되어 가고 있는 것 같지만
트리가 돌아가니까 좋.
크리스마스 분위기를 위한 빨간 천떼기. 저희는 진짜 천떼기 좋아하죠.
오, 이뻐, 이뻐.
오너먼트는 투명투명한 느낌으로 가고 싶어서 유리병 같은 애들이랑 고드름 모양이랑 눈송이 모양 이런 애들을 걸어줬어요.
귀엽다, 진짜. 음, 너무 예쁘다. 우와, 뭐야, 왜 이렇게 예뻐.
그냥 그림 동화 속이다 여기는.
귀여운 병정들 여섯 마리 놔주고
장난감 병정들.
이렇게 텐트와 포토존 두 공간을 완성! 아늑한 난로. <laughs> 여긴 봄이 온 컨셉이에요.
뭐하냐?
너무 춥고 배고파.
밥 먹자, 밥 먹으러 가자.
제발 빨리 먹자. 어? 살아난다, 곰탱이. 네, 따라해볼게. 이렇게 되는 거거든?
이걸 들고 있어. 귀엽.
귀엽지? 얘 녹음된다? 봐봐. 신기하지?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아눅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우와. 여기 뿌려니까 이쁘지? 이렇게 이어지는 거야? 여기 보고. 네, 그럼요. 짠, 불 다니까 더 예쁘네. 어떤가요? 크리스마스 분위기 물씬?
재밌어?
응, 재밌어.
왜? 왜?
그냥 사람들 만나니까.
사람들이 어디 있는데?
요?
쇼. 힘들지?
응.
뭐가?
그냥 서 있는 게. 오케이, 어떻게 하는지 알았어.
이건 입으로 내는 소리가 아니야.
나 아직 안 열었어. 나 아직 안 열었어.
이건 핫팩이고 사 등, 오 등. 우와. 저희 자리 보여드릴게요. 짠.
힘들어?
조금 피곤해. 어, 너무 듬직한 나의 나무 같다. 간욱나무. 나는 아눅매미. 그다음에 또 뭐 있지?
티비 앞에.
마지막 날. 그거 티맥스, 티맥스 X가 되셨어요, 당첨. 네, 텐트! 텐트 됐어요, 텐트! 라이브 방송에 킨 이유가 있어요. 아까 추천 방송을 했잖아요. 아까 치면은 당첨자가 이 현장에 없었단 말이죠. 근데 나타나셨어요. 연락했더니 근처에 계셔가지고 오셨습니다. 와, 한 번 더 축하드립니다. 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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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오, 진짜. 와. 여기에 이렇게 핸드폰을 넣는 거야. 이렇게.